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티랜드 마티입니다. 안녕. 제가 오늘은요 또 한번 반모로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부터 반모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영상 봤지? <clears throat> 아우, 반모가 어색하구만. 응? 앞에 영상 봤듯이 내가 오늘 이렇게 앞에 있는 영상처럼 편집하는 법을 내가 또 꿀팁을 알려주려 해. 일단은 오늘 총 세 가지를 알려줄 건데 간단한 거부터 오늘 알려줄게. 템플릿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비트에 맞춰서 이쁜 영상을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멋있게 슬로우 모션을 아무런 그냥 영상, 기본 영상으로도 슬로우 모션을 멋있게 찍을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편집 꿀팁을 두 번째로 알려줄 거고, 세 번째는 뒤에 조금 장비가 필요하긴 하지만 집에 장비가 있으면은 활용해봤으면 좋겠어서 그린스크린을 이용한 편집법을 알려주려 해. 그러면 바로 긴 말 없이 편집을 알려줄게. 일단 오늘 사용할 어플은 캡컷이라는 어플이야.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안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야. 나는 굉장히 많은, 많이 쓰는 어플이거든. 일단은 제일 먼저 쉬운 템플릿을 이용한 편집법을 알려줄게. 일단은 캡컷 어플을 열어줘. 열어준 다음에 아래에 있는 템플릿 버튼을 눌러줘. 그러면 위에 추천, 비트, 브이로그, 챌린지, 커플 and 베프가 나오지. 오늘 우리는 비트에 맞춰서 이쁜 영상을 만드는 거를 음, 배울 거니까 비트를 눌러줄게. 지금 여기에는 저작권 때문에 음악은 못 쓰니까 내가 일단 템플릿을 이쁜 거를 찾아볼게. 어, 너희들도 이쁜 걸 찾아서 그냥 쓰기만 하면 되니까 너희들도 이쁜 걸 찾아봐. 난 이런 거 핑크핑크한 거 좋아하거든. 나는 바로바로 그냥 이걸 써보도록 할게. 제일 쉬워. 여기서 그냥 템플릿 사용을 넣어줘. 템플릿 사용을 넣어주고 내 사진들이랑 뭐 내 사진들을 몇 개 넣어볼게. 나는 지금 내 셀카들로 넣어서 지금 만들었거든? 한번 보여줄게. 어때? 대박이지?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클릭 몇 번만 하면은 이렇게 고퀄의 영상이 만들어져. 정말 쉽지? 너희들이 원하는 템플릿만 찾아서 몇 번 클릭만 해주면은 정말 쉽게 <laughs> 영상을 만들 수 있어. 이것도 참고해주고, 텍스트 편집이라고 여기 눌러주면 여기 뜨는 글씨들도 바꿀 수 있으니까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보내기를 누르면은 여기 워터마크 없이 공유가 있어. 이거 누르면 워터마크 없이도 공유가 되니까 이것도 알고 있어줘. 나는 그냥 내보내기를 눌러볼게. 그리고 두 번째, 그냥 카메라를 찍어도 내가 슬로우를 멋지게 하는 법을 알려줄게. 그럼 또 우리 캡컷을 틀어야겠지? 캡컷을 튼 다음에 일단은 오늘의 준비물은 뭐냐면은 총 세 가지, 세 가지 영상이 필요해. 일단은 내가 없는 그냥 배경만 찍은 영상 하나, 그리고 변신 전 영상 하나, 그리고 그 똑같은 자리에서 찍은 변신 후 영상 하나가 필요해. 알겠지? 그리고 일단은 새 프로젝트를 눌러줄게. 그리고 변신 전 영상이랑 변신 후 영상을 가져와줘. 나는 이번에 가로로 찍었어. 가로로 찍었으니까 형식에서 가로로 찍었기 때문에 십육 대 구 비율을 클릭해줄게. 이 여기 영상을 클릭을 해서 편집을 누르고 회전을 눌러서 맞춰줄게. 똑같이 옆에 영상도 똑같이 맞춰줘. 자, 일단은 내가 오늘 아까 영상 시작할 때 봤듯이 얼굴이 없어지는 거를 표현을 할 거야. 표현을 어떻게 하냐? 자, 여기서 이제 쫙 조였을 때 얼굴이 없어질 거야. 어떻게 없어지냐면 여기서 피아이피를 눌러줘. 피아이피 추가를 눌러주고 아까 말했던 내가 아무것도 없는 배경만 찍은 영상을 갖고 와줄게. 그리고 돌려 돌려 돌려. 이 화면 비율에 똑같이 맞춰줘. 우리가 아까 말했지? 쫙 조일 때 얼굴이 없어질 거라고. 사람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 이러면 어? 사람이 없어지네? 사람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마스크를 클릭해줄게. 마스크를 클릭한 다음에 직사각형을 클릭해줄게. 그리고 그러면은 저렇게 직사각형인 부분만 그게 크롭이 돼. 신기하지 않아? 이렇게 내 얼굴만 가려주는 거야. 그러면 이러면 근데 너무 어색하지? 너무 어색하니까 여기 왼쪽 아래에 있는 요 모양으로 살짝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야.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오른쪽 버튼으로 살짝 어우러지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살짝 위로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조금 더 어우러지게.
짠. 근데 여기 보면은 색깔이 뭔가 안 맞지? 이것도 걱정하지 마. 조정을 클릭해서 너희가 색 비율을 맞추면 돼. 나 한번 맞춰볼게. 티 안 나지? 진짜 티 안 나지 않아? 자, 여기서 이제 쫙 조였을 때 없어져! 짠! 없어지는 거야. 없어지고 여기서 트랜지션! 트랜지션이 바뀌는 거거든? 바뀌어야 되잖아. 여기서 다 끊어줄게. 근데 여기서 안, 어, 안 어색하려면은 이 내가 얼굴 가려진 부분이 손이 걸리면 안 되겠지? 손이 이 가려진 부분이 오기 전에 잘라줄게. 여기서 다 자르는 거야. 요거도 분할, 여기도 분할 하고 여기도 삭제해주고 이것도 삭제해줄게. 그러면 여기서 바뀌어야 자연스럽겠지? 내가 아까 바뀐 후 영상도 불러왔잖아. 그 영상 부분을 이제 요 부분에서 끊고 풍! 어때? 최대한 비슷하게 끊는 거야. 근데 좀 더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봐봐. 처음부터 보여줄게. 없어진다! 샹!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 대박이지. 그리고 근데 나는 이렇게 슬로우 모션 한 다음에 뭔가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는 걸 좋아해. 옷도 바뀌지만 뭔가 영상의 색감을 바뀌면은 내가 인상을 더 깊게 주는 것 같아서 색감을 바뀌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서 이 바뀐 후에 영상을 클릭을 해주고 필터를 눌러줘. 내가 좋아하는 필터가 앨리스 크림 일몰 귓속말 이쪽 필터야. 이쪽이 그 캡컷의 그 블링이라는 그쪽 필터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앨리스라는 필터를 넣어봐 줄게. 음, 너무 진한 건 좀 그러니까 한 칠십 정도 넣고 이제 내가 아까 말했지, 슬로우 모션. 이게 중요해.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이 영상을 클릭을 해줘. 이 영상, 그 바뀐 후에 영상을 클릭을 해주고 속도를 눌러줘. 그리고 일반 말고 곡선을 눌러주는 거야. 곡선을 눌러주고 내가 자주 쓰는 건 영웅이라는 건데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느려졌다 빨라졌다를 알아서 해주는 거야. 여기 되게 많아. 총알이라는 거는 느려졌다 빨라졌다, 점프컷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이렇게 훨씬 더 착착 감기는 슬로우 모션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이제 영웅을 써볼게.
여기서 근데, 근데 너무 빠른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 편집을 한 번 더 눌러줘서 속도를 조금 더 낮추거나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를 이렇게 좀 더, 난 여기를 좀 더 이제 나는 뒤쪽 부분에 좀 더 슬로우를 한 번 더 줘볼게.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야. 어때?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아? 뭔가 원리를 알면은 굉장히 쉬워. 자, 완성된 영상 이거야. 들고 없어졌다가 슝! 대박이지. 이거는 아이폰에 뭐 또 뭐 아이폰이나 갤럭시의 슬로우 모션 효과를 쓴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캡컷으로 슬로우 모션이랑 필터랑 뭐 트랜지션 이런 거 그냥 pip로 이용한 영상이야. 음, 이걸 캡컷으로 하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어, 꼭 이 영상 아니더라도 다른 걸 응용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린 스크린을 이용한 영상이야. 그린 스크린이란 뭐라면 배경지 말하는 거야. 그 배경지, 초록색 배경지를 얘기하는 건데 나는 그게 큰 게 따로 있어서 그거를 두고 찍으면은 원하는 배경을 넣을 수 있어. 그 크로마키 있잖아. 그 영화 할 때 그 씨지 촬영 있지. 그 씨지 촬영할 때 그 뒤에 초록색 그거 있지. 그거 말하는 건데 내 영상을 한번 보여줄게. 이 영상이 바로 어, 캡컷으로 그린 스크린을 이용해서 넣은 영상이야. 되게 자연스럽지? 뭐 컴퓨터가 아니라 뭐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영상을 만들 수 있어. 일단은 저 영상이, 이 영상이 그린 스크린을 일단 찍은 거야. 배경을 안 넣은 영상이야. 이 영상을 배경을 넣어주려면은 먼저 배경이 될 사진이나 영상을 먼저 불러와 줘야 돼. 새 프로젝트에서 배경이 될 사진이나 배경을 먼저 불러와 줄게. 그리고 난 다음에 pip를 클릭을 해줘. pip를 클릭을 해준 다음에 내가 그린 스크린에서 찍었던 영상을 불러와 주는 거야. 그 불러온 영상을 클릭을 한 다음에 크로마키를 클릭을 해줘. 컬러 피커를 선택한 다음 뒤에 배경 초록색을 클릭을 하는 거야. 그리고 채도를 올려줘. 채도를 올려주면 이렇게 뒷 배경이 나타나게 돼. 짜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린 스크린에서 찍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뒷 배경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쉽지? 정말 쉬워. 그리고 뭐 여기다가 이제 효과를 넣으면은 더 그럴싸하겠지? 응. 너네들이 뭐 넣는 효과도 넣고 뭐 뒤에 뭐 조정을 해서 필터를 넣어도 되고 이러면 더욱 쉬워지니까 어, 많은 영상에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 나의 꿀팁은 오늘 여기까지야, 얘들아. 앞으로 많은 좋은 영상들과 좋은 꿀팁들로 많이 많이 찾아올게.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얘들아.
안녕. 빠잉.